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우리 소녀들이야.
아니, 내가 저번에 장난으로.
네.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저의 프렌드인데 스맵이라는 친구예요. 여러분 스물아홉 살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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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반가워요.
그리고 자 이제 우리 직원들을 소개할게. 직원들 뭐 없는 사람들도 있는데 일단 아까 소개시켜준 하나링구 친구예요. 하나링구.
아, 링구, 링구 친구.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링구 친구.
어, 자기소개하면 돼요.
네.
몇 살 누구라고 하세요, 하나링구
<clears throat>
네, 저는 스무 살 플래티넘 사.
씨.
플래티넘 사.
엔더 고수, 마크 초고수 하나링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링구 반가워. 오빠가 말을 편하게 할게, 링구야.
어, 그래. 매봐.
어, 어, 어.
아, 그래, 편하게 들라고.
음.
그리고 그 옆에 주이 자기소개하세요.
안녕. 네, 아까, 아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 반가워.
어.
어, 우리 잘 지내보자, 우리. 반가워.
쉽지 않겠는걸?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또 표우의 표우라는 친구의 표우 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물세 살 김표우입니다. 지금 코로나 걸려서 목이 마탱이가 갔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표우씨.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란초라는 친구야. 이 게임 안에서 내, 내 마누라야.
<laughs> 안녕하세요. 저 스물아홉 살인데 오빠라고 불러도 될까요?
어, 란초 하고 싶은 대로 해.
알았어, 오빠.
그래, 란초야. 오빠랑 잘해보자.
어, 오빠.
어, 그래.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엘씨라는 친구야. 또 우리 그룹 내에서 이제 각종 건축물을 또 많이 설계나 이런 걸 담당해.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엘씨입니다. 어, 작업반장이고요. <laughs> 스물세 살입니다. 영원한.
아이고야. 알겠습니다. 반가워요, 엘씨씨.
어.
아이고야.
네.
영원한이 붙은 걸로 알다시피 스물셋이 아니야. 어, 비슷해 근데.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스물셋으로 알고 있을게요, 엘씨씨.
아, 네네.
그렇지. 그리고 그 옆에 하이요라는 친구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전 스물셋이고요. 잘 부탁드려요.
네, 여기 귀여운 친구들이 많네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기 이제 멀리 있는 사람이 로나 땅이라고 여기에 이 게임의 운영자야. 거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밝으시다.
반갑습니다.
네, 혹시 나,
편하게 인사해. 또 운영자님이야 거기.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 열일곱 살이에요.
열일곱 살?
열일곱이지,
음, 귀엽네.
아.
알겠어. 잘 부탁해, 꼬마.
어, 이칠이었네. 이칠이 자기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채리라고 합니다. 스맵 오빠.
<laughs> 아니, 교육이 잘 돼 있네, 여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체리, 이칠이는 일단 나이가 삼십 대가 넘어.
아이고.
무슨 소리, 나 스물세 살인데. 나 스물세 살이야.
칠이요.
둘이야, 서른둘, 스물셋이 아니라.
아, 잘 부탁, 잘 부탁드려요.
오빠.
아, 누구니? 어떤 소녀야?
오빠.
어떤 친구야?
소녀야.
아, 여기? 어, 그래?
오빠라고 부르면 그렇게 좋아한다면서요?
아니, 뭘 좋아해. 우리 뭐 그냥 호칭 정리하는 거지 뭐, 우리끼리.
조나단 같은 경우는 열일곱 살인데 어, 본캐는 거기서 스물 더하면 돼.
야, 이
장난이야, 열일곱 살이야.
뭐야, 날 왜 나한테.
아니, 그 처음부터 할 거를 그러면 표우가 이번에 알려주자. 표우가.
네. 네.
어, 너가 붙어갖고 이제 좀 설명을 한번 해줘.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제 우리 스맵이도 같은 가족이야, 얘들아. 편하게 아이템 같은 거 주고.
네, 반가워요. 잘 부탁드릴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나쁘지 않아. 보고 한번 빠는 것도 나쁘지 않지.
맞아요, 이거 좋아요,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민교도 들어오자마자 보고 빨았거든.
네네.
어떻게 어떻게 먹는 거예요?
보가 보고 들어.
꾹 눌러요.
들어서 왼 오른쪽 누르면 돼요.
아니,
그건 빵, 그건 빵.
네.
음.
아, 단축키를 눌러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네, 보고 먹을게요.
오른, 오른쪽 마우스.
우클릭, 우클릭.
네.
꾹꾹 눌러주세요.
뭐야, 왜 이렇게 좋은 걸 주신대?
아이고, 아이고, 깜짝.
보고의 첫 경험이 어때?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아, 왜 이상한 거 주세요, 피 안. 피 채울 거 주세요, 저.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있으면.
야, 죽겠다. 야, 가만히 있어. 죽는다, 죽는다.
먹을게요, 미트볼이라도.
아, 그거 먹어도 안 돼. 그거 풀릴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
어,
그냥 그 느낌을 즐겨. 그냥 즐겨, 즐겨.
근데 우리가 지금 학교
또 좀비 내가 줬는데?
아니, 지금 처음 한다고 마인크래프트 해본 적 없다고요. 도와주세요.
아, 원래 처음 오면은 보거부터 먹고 시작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우리 다 보거 먹고 시작했어.
아니, 보거를 아. 그만 처먹으라고.
아니, 왜 나, 아니, 뭔데, 이게 뭐 하는 건데, 도대체. 나 뭐 하는 건데, 지금.
퍼디데이가 열 시지, 얘들아.
아,
열 시부터 열한 시.
오케이. 야, 송경호 설명해줄게.
저희 싸움하는 거 아니에요, 퍼디데이 때?
퍼디데이 싸움하는 거지.
제가 전봉 할게요, 선봉 설게요.
그 몸, 몸빵만 하실 것 같은데?
너 여기서는 그냥 너 그냥 아이언이라고 보면 돼 지금.
어쩌라고, 이 새끼, 어쩌라고.
아이언도 아니지. 에이아이지, 에이아이.
어, 에이아이.
미니언.
완전 에이아이지, 미니언.
아, 맞아, 미니언.
미니언, 씨에스, 씨에스지, 씨에스.
미니언.
퍼스데이 약 삼십 분 전.
어?
반가워요.
좋아요.
밖에 안 남았다, 얘들아, 준비.
좋아요. 저희 가보시죠.
다른 친구들 준비합시다.
여러분들 다, 다음에 봐요, 우리.
아니야, 포기해.
네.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오빠 반가웠어.
아, 오빠 다음에 다음에 보자. 오빠랑 놀자.
어, 그래, 그래.
어, 할 거 하고 있어.
와.
아, 화살이랑 방패도 낄게요.
너는 다이아몬드 쓸데 없으니까 내가 맡아.
개소리야. 내비 두라고. 내 거 세비지 말라고. 스맵장 스맵장의 선물 상자니까.
냅뒀어, 냅뒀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손으로 깨셨는데요. 어디 가셨어요?
원래
아! 족고수네 저거? 아니 왜 죽여?
아이 네가 쏘셨잖아.
아니 난 옆에 있는 너 옆에 있는 거 그냥 위험한.
야, 이거, 야 이거 먹어 니 템이야 여기 여기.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아 이게 내 거구나.
먹으면 돼. 어. 야 일단 빨리 소개 들으라고.
네.
열 시 되면은 전쟁터라고.
아, 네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 손으로 깨시면은 돼요. 이거 손으로 깨실 수 있어요. 손으로 깨셔 보실래요?
공격할게요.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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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 마우스 쭉.
누르고 있어야 돼. 누르고 있.
아, 네.
따다다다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씨. 아니 누가 자꾸 쏜다고요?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누구냐고. 나 아니야.
네, 깼습니다. 방패나 저 갑바가 없어도 될까요?
금갑바 이거 갖고 왔는데.
어 진짜? 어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이거 드시고 우클릭 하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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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저 근데 준비가 안 돼요. 아예 안, 안 움직여.
한영 한 번 더, 한영 한 번 더.
네. 네.
나이스 나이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자, E 누르신 다음에 템 들고 우클릭 누르면 장착이 돼요.
어. 감사합니다. 어, 금레깅스. 오, 흉갑. 투구 투구랑 같이. 어, 감사합니다.
근데 그 이제 스맵님은 저희 뉴비 보호 기간이라서.
제가 뉴비라고요?
응응응. 마크 오늘 처음 들어오셨잖아요.
근데 저는 실력은 뉴비가 아닐 텐데요.
아 멋있으십니다.
네.
그 일단 선방만 안 때리면은 스맵님을 죽일 순 없어요.
아 저를 죽일 수 없어요.
응응응. 무적이세요. 네. 선방만 안 때리면은.
네. 이렇게 이렇게만 안 하면.
네, 그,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죄송해요. 아이 미사 아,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 저희 그럼 저희 교양철 회장님 댁으로 가볼까요? 저희 다 모이고 있는 것 같으니까.
네 그렇게 하세요.
네 가시죠.
네 순간이동 같은 건 없어요?
아 없지 없지.
아 없어요 순간이동.
아.
어떻게 올라갈까요? 이런 데는 여기 어떻게 올라가는 게 좋을까요?
어디 가셨어요?
여기요.
<laughs> 그 죽어요 거기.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어떻게 올라가면 될까요 여기? <laughs> 좀 살려주시면 안 돼요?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예요 진짜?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땅으로 가라고요 선생님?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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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여기 이거 밟으시면 돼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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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 밟아서?
네네. 올라오 스페이스바? 아 네네.
감사합니다. 길막을 하지 말아주시고 네 가세요.
<laughs> 길막을 안 한 것 같은데.
일단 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길막을 너무 하셔가지고 제가 조금 네.
아 제가 아 조금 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야 홍스맵년.
네 네, 네.
야. 너 이거 먹어 두 개.
너 잘 들어.
뭔데요 이거?
지금 퍼지데이 때 너가 유일하게 떡상할 수 있는 기회야.
내가 최고다.
왜냐면 투명 물약을 먹으면 안 보이거든. 갑옷이랑 다 벗으면.
네.
누구 죽는 애 템 떨구는 거 템 다 주워.
뭐야, 맞아, 템을 다 주워요.
뭔 말인지 알겠어?
맞아요, 맞아요.
제가요.
아니야, 근데 이 템이면 바로 죽어. 이 템이면 바로 죽어.
괜찮아.
그러니까 템을 다 벗고
우리 이거 바로
옷을 다 벗어요.
어, 템을 다 벗고
옷을 다 벗고 투명화 물약을 먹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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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투명 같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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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투명 투명 투명.
하늘 하늘.
야, 내, 다, 화이팅!
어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활이 날라오는.
뭐야, 우리 팀밖에 없다 여기.
여기 우리 팀이야.
우리 뭉쳐 우리 뭉쳐 다녀. 우리 뭉쳐 다녀.
엔주님.
좆됐다. 서버 일장 엔주 왔다.
엔주는 죽이기 힘들지 않을까?
피 없는 사람 저한테 말하세요. 제가 빵 드릴게요.
이거 누구세요? 이거
뭐야, 뭐야, 빵 뭐야?
나, 아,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말라고! 같은 팀이야! 같은 팀이라고 때리지 말라고!
팀이야. 오빵이라고 오빵.
같은 팀이야.
오빠잖아. 스맵 오빠.
오빠가 빵 줄 테니까 편하게 싸워! 오빠가 빵 줄게.
오빠 빵 주세요.
베이비 만식.
어 뭐야?
어.
난입합니다.
죽어. 약한 새끼부터 죽는다. 약한 새끼부터. 약한 새끼.
강만식이다.
약한 새끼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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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요!
넌 뭐야?
강만식 씨발라마! 신고 어떻게 하는데요? 신고 어떻게 하는데요?
아, 이거 소모전이라서 의미가 없어.
얘들아 너네끼리 싸우는 거야 뭐야?
아, 왜 때려요, 저!
어 미안.
아, 아, 씨! 아니, 뉴비, 아니, 뉴비는 선빵 안 치면 날 안 때린다면서. 아니, 왜 나, 날 죽여요? 나, 나 안 죽인다며. 엔주, 엔주님이 뉴비를 공격했습니다. 신고합니다. 뜨자고, 뜨자고! 뜨자고, 베이비만식.
로아 삼.
구라야, 구라야, 구라야. 한 번만 맞아.
와, 이 개새끼야, 이 개새끼.
근데 이거 퍼지데이는 언제까지예요? 이거 언제까지예요? 안녕하세요.
다시 왔네요.
네. 이거 근데 퍼지데이는 언제까지 하나요?
아,
구 분
열한 시까지 여기 옆에 앉아 있어요.
네, 네, 네.
저희랑 토크해요. 여기 의자 누르면 돼. 의자 우클릭. 어, 안, 뭐, 됐다.
네, 안녕하세요.